자, 얘를 소인수 분해를 해보면 어떻게 나왔어? 2가 3번. 자, 선생님은 거듭제곱으로 안 쓰고 그냥 풀어서 쓸게요. 아니, 3. 그리고 5가 2번. 그리고 7이 2번. 그리고 13이 1번. 얘네들을 다 거쳐간대. 그럼 일단 13이 가는 쪽, 13을 지나가는 쪽은 여기 아니면 여기지. 응? 근데 이쪽으로 가려면 11이 있어야 되는데 11이 있어 없어? 없어. 그럼 이쪽으로는 지나갈 수 없다는 이야기야. 이쪽으로 가야 돼. 응? 그럼 이쪽에 보면 누가 있어요? 7. 7 하나 있지. 7 있지. 또 5 있어. 5 있어. 그 다음 2 있어. 2 있어. 그러고 보니까 11이 있어 없어? 없어. 그럼 여기로 안 가. 그치? 그럼 이걸 가지고 이제 여기로 갈 수 있는 글은 이렇게 갈 수 있고 이렇게도 갈 수 있고 이렇게도 갈 수 있어. 근데 17이라는 거 없어. 여길 지나가면 돼, 안 돼? 안 돼. 그러면 얘가 여기도 안 되고 여기도 안 돼. 그러면 얘도 17 없어. 여기로 가야 되겠지. 11도 없어. 여기로 가야 돼, 일단. 여기에서 여기를 거쳐서 가야 되는 거야. 그치? 그럼 여기에서 5로 거쳐 가겠지. 그 다음 7. 7이 지금 몇 번 있어? 2번. 그치? 그리고 6은 2 곱하기 3. 2 곱하기 3. 응? 그 다음 여기 5. 그리고 7 하나 지워지고 13 하나 지워지고. 그럼 남은 애는 2, 2, 5, 7. 가지고 찾을 수 있는 것은 2하고 5하고 곱하면 얼마? 10. 2 하나 남고 그 다음 7 하나 남고 이렇게 가는 거지? 그래서 얘네들을 더한 게 얼마냐고 묻는 거야.